안녕하세요. 지오갤러리 대표 이영철입니다. 지오갤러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1년 내내 준비했습니다. 준비한 빈센트 반 고흐 Inspire 컬렉션, 전세계 고흐를 사랑하는 작가분들이 디지털 그림과 유화 그림으로 그린 그림들을 벽시계로 한번 구현해봤습니다. 고흐가 파도를 안고 보고 가네요. 상당히 이제 모험을 하겠다는 얘기죠. 한 번에 다시 한번 모험을 하겠다는 터치감이 다 고풍이죠. 찍은 것들이요. 아주 아름다운 작품입니다. 창작을 아주 상상력 있는 창작을 잘한 것 같습니다. 이 벽시계를 구매하시려면요, 지오갤러리를 저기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서 지오갤러리를 입력하시면 빈센트 반 고흐 Inspire 컬렉션 이 작품들을 30여 종의 작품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판매 가격은 55,000원, 부가세 포함해서 60,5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